부의 마인드셋 시리즈 일 편, 왜 부자들은 돈보다 습관을 먼저 말할까? 여러분, 왜 어떤 사람은 같은 월급을 받아도 자산이 쌓이고 또 어떤 사람은 늘 돈이 부족할까요? 놀랍게도 그 차이는 지식도 운도 출발선도 아닙니다. 바로 마인드셋과 습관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자들은 돈은 결과이고 습관이 원인이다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생각 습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일. 부의 마인드셋, 왜 중요한가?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성장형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 즉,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과 변화를 기회로 본다는 겁니다. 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잃어도 좌절하지 않고 이건 수업료다라고 받아들입니다. 반대로 가난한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작은 손실에도 크게 흔들리고 결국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합니다. 이 실제 사례. 워렌 버핏, 그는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법칙은 절대 원금을 잃지 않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돈을 지키라는 뜻이 아닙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 즉 장기적 시각과 인내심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죠. 롭 무어의 레버리지. 그는 평범한 직장인에서 억만장자가 된 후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시간을 사는 도구다. 시간에 레버리지를 걸면 돈은 따라온다. 즉, 돈을 쫓지 않고 시간을 관리하는 습관이 곧 부자가 되는 길이라는 겁니다. 한국의 실제 사례, 파이어족 인터뷰. 사십 대에 은퇴한 한 파이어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달 남는 돈이 적더라도 무조건 자동저축 시스템을 만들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일하도록 하는 습관을 들였다. 즉, 금액이 크고 작음이 아니라 습관을 시스템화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삼. 우리가 지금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습관. 일. 매일 십 분 돈과 관련된 독서. 경제신문 한 꼭지, 책 한 쪽이면 충분합니다. 정보는 쌓이고 사고방식은 바뀝니다. 이. 하루 한 번 소비냐 투자냐 질문하기. 이건 소비인가 투자인가? 예시로 커피 오천 원은 소비, 책 이만 원은 투자. 삼. 현금 흐름 점검 루틴 만들기. 월급이 들어오면 십 퍼센트를 자동으로 분리해 투자 계좌로 보내세요. 액수보다 중요한 건 자동화 습관입니다. 마무리입니다. 여러분, 돈을 벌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돈이 아니라 습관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오늘 당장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책 한 쪽 읽기, 자동이체 설정하기, 소비냐 투자냐 자문하기. 이 채널은 단순히 돈 버는 방법만이 아니라 경제적 자유를 만드는 마인드셋과 습관을 계속 전해드릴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 한 가지씩 실천하면서 변화를 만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